묵은지 신화를 끈다. 상화가 망동을 하는 경우에, 쉽게 말하면 척부의 맥이 성하다라고 할 때는 사용을 하고요. 그렇지 않고 기필코 사용을 하겠다라고 했을 때는 변활자, 대변이 무른 사람들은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 변활자는 죽으러 가는 거예요. 그런 거 쓰시면 안 됩니다. 유한의 골증을 치료한다. 원래 결핵 같은 것도 기침을 하면서 땀을 많이 흘리게 돼 있습니다. 뒤에 보면은 허로의 열을 갖다가 그치게 된다라고 돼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어쩔 수 없이 쓰는 경우가 많은데, 예전에는 결핵 같은 경우가 뭐 신번, 맥이 막 108회 정도 뛰어요. 가슴도 답답해지고 관홍이 약간 포인트인데 얼굴이 이제 붉어지고 그렇게 돼 있는 경우니까 어쩔 수 없이 지모황백을 사용을 하기도 하는데, 그때는 음허화동이 너무 심해지니까 결핵 환자들이 발기가 계속이 됩니다. 발기가 계속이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성행위를 하겠죠. 성행위를 하게 되면 음정이 더 탈을 하겠죠. 그러니까 결핵 환자들한테는 지모황백을 써가지고 발기가 잘 안 되게끔 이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스갯소리인데 <laughs> 남편분 보약을 지러 왔거든요. 습관적으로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아, 그러면 뭐 양기도 좀 좋아지게 해드릴게요, 이렇게 말이 나가고 있는데 갑자기 부인이 그런 건 하지 마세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왜요 했더니 그런 거 하면 나가서 바람 핀다고. <laughs> 어차피 집에서도 안 하는데 괜히 또 그 양기 좋아지게 하면 나가서 바람 피니까 발기 안 되는 약을 넣어줘라. 우리도 남자니까 남자가 어떻게 또 남자한테 발기 안 되는 약을 넣어줄 수는 없잖아요. 곤란한 그런 일도 <laughs> 발생이 됐는데, 지모황백을 많이 쓰시게 되면 발기는 잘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화원의 음을 갖다가 자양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결과적으로 화원의 음을 자양을 하는 건 뭐겠어요? 콩팥에서 기화가 돼가지고서는 진액이 폐까지 올라가서 폐에서 다시 또 구름이 생겨서 비를 내리게 해주는 그런 알고리즘을 정상적으로 만들어준다라는 뜻입니다. 이 부분은 경학 선생님은 되게 싫어하죠. 황련, 지모황백 이런 계통의 약재들은 천에 몹쓸 약이거든요. <laughs> 태어나지 말아야 될 약재들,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화원의 음을 보한다라고 할 때는 뭐 육미계열로 이렇게 하든지 하는 게 낫지, 굳이 지백지황탕이라든지 이런 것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그것이 훨씬 더 낫고, 실제 임상에서도 그래요. 아무리 허화가 이렇게 올라온다라고 해서 지모황백을 끊는 것보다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비팝이라든지 석곡이라든지 이제 이런 계통의 약을 해서 사용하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동의보감을 이용을 해가지고서는 우리나라 산지에 나오는 약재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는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황해도에서 이제 나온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는 있습니다. 혹시 지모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얘기를 한번 해보시죠. 저는 많이 좋아하지 않습니다. 근데 또 희한한 게 황백은 부작용이 좀 덜해요. 꼭 지모하고 황백이 같이 들어가면은 헬이 열리는 경우가 꽤나 많습니다. 황백은 단용으로 써도 대보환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단용으로 써도 괜찮은 반면 지모하고 황백이 같이 들어가면은 엄청난 시너지 효과가 발생이 돼서 배 아프고 설사하고 난리가 나죠.
아이들한테 백호가 인삼탕이나 이런 걸 사용할 경우가 있잖아요. 거방 쪽에서 보면 아이들한테 백호가 인삼탕을 쓰는 경우가 아이들이 식욕이나 입맛이 원래 좋았던 아이인데 더위를 확 타게 돼가지고 그게 이제 좀 일시적으로 문제가 됐을 때는 백호가 인삼탕을 줘서 그게 좀 살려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석고랑 지모가 들어가게 되는 거는 위해가 어떨까요?
석고하고 지모가 같이 쓰는 것이, 석고가 위장의 열을 꺼주거든요. 양명경의 열을 꺼주고, 지모 같은 경우는 폐, 위, 콩팥 이렇게 세 가지 열을 다 꺼주거든요. 열 끄는 데는 확실하게 효과가 있는 거고, 원래가 상서에 더위 먹었을 때 두 가지가 있거든요. 땀이 안 나는 상서가 발생이 되면 그런 경우는 창출백호탕을 사용을 하고, 땀이 나는 저기에는 보호를 해줘야 되니까 인삼백호탕을 사용을 해요. 그래서 원래 서병을 치료할 때, 여름에 더위 먹어서 서병을 치료할 때는 당연히 백호탕을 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동의보감 때죠. 요즘 아이들의 배가 과연 그렇게 튼튼하느냐, 그게 문제죠. 소양지체다라고 하니까 그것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 커버는 되는데 나중에 봤을 때는 원기가 누적되는 경우가 많죠. 그런 경우에는 생맥산 같은 경우를 사용을 해주면 되고, 지금은 그런 중서라든지 중갈이라든지 상서의 질환보다는 요즘 에어컨 없는 집이 어디 있어요? <laughs> 에어컨 없는 집이 없잖아요. 다 있잖아요. 하다못해 선풍기도 다 있고, 옛날에는 그런 게 진짜 하나도 없었었거든요. 그러니까 길 가다가 이렇게 폭 쓰러져서 죽기도 하고 그랬으니까 더위 먹었을 때 인삼백호탕을 사용을 한다라고 한 거고, 저 같으면은 굳이 생맥산 계열에다가 보약을 해가지고서는 원기를 좋아지게 해주면, 제가 원래 장경학 선생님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장경학 선생님도 그 부분을 되게 많이 뭐라고 해요. 더위 먹었을 때 폐단 무조건 백호탕을 쓰려고 한다. 열로 인해서 기가 손상이 됐는데 기를 보충을 해주는 것이 더 맞지 않겠느냐. 두 번째 폐단은 향유. 무조건 하고 향유를 쓴다. 향유 백편두가 더위병에 굉장히 좋은 약이다 라고 해가지고 향유 백편두를 사용을 하는데, 백편두 같은 경우는 여름에 더우니까 차가운 걸 먹으니까 설사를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써요. 향유 같은 경우는 발산을 하는 약재들이 꽤나 있기 때문에 만약에 향유 백편두를 같이 쓰고 싶다라고 하면 그 안에는 보기할 수 있는 약재들이 좀 같이 들어가 주는 것이 않겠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얘기를 하죠. 부잣집들이 더위 먹었을 때 그것을 어떻게든 해결을 해보려고 향유를 달여가지고서는 먹이는데 그런 것들이 도리어 더 안 좋을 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요즘 같은 경우에는 애들한테 인삼백피탕 쓸 일이 많지 않죠. 다른 것도 질문 있으세요?
제가 늘 이거는 고민이었는데 아이들한테 약을 쓸 때 오미자가 들어가 버리면 양이 배려가지고 못 먹더라고요. 좀 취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소청룡탕을 쓸 수도 있는 상황도 있을 거고 생맥산을 줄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고기지제만 쓰면 돼요. 오미자 빼세요. 일단 맥문동하고 인삼만 들어가도 괜찮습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애가 워낙 열이 많다라고 하면 그냥 비파엽 섞고 같이 이렇게 넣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